저희가 성함을 불러드리면 그분부터 먼저 우리 시상자 앞에 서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고은새님, 영화 행복한 선물을 통해서 감동을 주었죠. 네.
네, 최근 또 유튜브 채널 은새TV를 통해서 메이크업 강의를 선보여서요. 글로벌 자랑스러운 세계인 대상에서 표창장을 받기도 했습니다. 고은새님 축하드립니다.
축하합니다. 잠깐 옆으로 자리해 주시고요. 이어서 이민희 씨
또 역시 이민희 씨는요, 강렬한 연기를 선사하며 차세대 연기파 배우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김관 회장님. 두 분 간단히 앞쪽으로 나오셔서 더 열심히 하겠다는 수상 소감의 말씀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민희 님이시죠? 네.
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좋은 상까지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곁에서 늘 항상 힘이 돼주시는 소중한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바쁘신 와중에도 세심하게 신경 써주신 디자이너 김다희 선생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아빠 엄마 항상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훌륭한 배우로 더 성장하라는 의미로 주신 상으로 생각하고 더 열심히 노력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은새님. 네.
네, 배우 고은새입니다. 배우로서 처음 받고 한 번밖에 못 받는 신인상을 저에게 주셔서 매우 감사하고요. 월드스타 연예대상에서도 1회에서 받을 수 있는 유일한 상이고요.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고은새 이민희님, 앞으로의 영화 인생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
자, 이번에는 이런 신인들이 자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선배 영화인들에게 수상하는 공로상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.
한국영화발전.